네, 남북미 정상회담입니다. 이 문재인 대통령이 운전대를 꽉 잡고 우리나라와 북한 그리고 미국까지 포함한 3자 정상회담을 청와대에서 또 언급을 했어요.
예, 한반도 문제가 지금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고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번에 4월 달에 있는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5월 달에 있을 북미 정상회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어서 남북미 3자 정상회담으로 이어질 것이다. 거기서 한반도 전쟁에 대한 종전선언이 나올 것이다.
네.
사실 그동안에 1950년에 한국전쟁 이후로 우리는 아직까지 휴전 상태거든요. 그렇게 되면 정말로 세계자석인 신기원이 될 것이다 라고 이래 보입니다.
네.
그러나 일각에서는 비판적인 이론도 있어요. 이 존 폴 볼턴 미국 유엔 대사 출신이죠. 이분은 미국의 북한에 대한 스탠스 전혀 바뀐 게 없다. 그리고 북한이 시간 끌게 한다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 회담 도중에 나올 것이다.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문재인 대통령의 주장, 이것이 2007년 노무현 대통령이 합의한 14선언에도 북미, 한국, 한미, 북 이게 세 나라 3자회담이 나와 있는데 이번 계기로 새 역사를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, 또 이것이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김칫국부터 마시는 그런 허언이 되지 않고 실제 실천이 옮겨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 간절합니다.
네.